<laughs> 머리 봐. 야호. 바깥 바람 정말 신선하고 따뜻하고 좋은 것 같아. 햇빛이 너무 강렬하다 근데. 우후. 너무 오랜만이야. 너무 오랜만이라서 <laughs> 너무 오랜만이라서 약간 어색하네요. <laughs> 거의 일 년 반 만에 온 거여가지고 굉장히 이거였나? 저거였나? <laughs> 어색합니다.
It's the
집 도착. 안녕하세요. V예요. 빅토리의 V. 귀염둥이 V입니다. 생후 삼 개월? 어머.
네. 아, 뭐야. 어머 하더니 완전 관종이잖아. <laughs> 어, 날씨 좋다. 오늘 주의보 뜨던데? 밴쿠버 버나비 뉴웨스트 덥다. 야. 너무 늦었다.
괜찮아. 고기,
고기.
고기,
어, 어, 김치.
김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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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음물, 얼음물.
얼음.
너무 애기여가지고.
More locations
타버렸다. 잘 먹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두 시 반에 수업이 있어요. 오늘부터 줄넘기를 하기로 했거든요. 원래 제가 살라 그랬는데 이 홈스테이에 줄넘기가 있더라고요. 줄넘기를 하고 샤워를 하고 시간을 좀 보고 시간이 좀 남으면 제가 신이 아직 없어서 은행 계좌를 못 만들었어요. 음. 근데 여기 한국 분들도 사시거든요. 여쭤보니까 신넘버가 없는데 은행 계좌를 먼저 만드셨다네? 시간이 남으면 저도 오늘 티디에 가서 은행 계좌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
저의 엉망진창 책상. <laughs> 텀블러, 노트북, 화장품 파우치. 저번에 세이프웨이에서 산 스카치 사탕이랑 포스트잇, 버즈, 카메라, 스피커, 온갖 영수증과 다이어리, 아이패드. <laughs> 얼른 공부를 시작하겠습니다. 잠깐 그 마케팅 수업 같이 듣는 친구가 전화 와서 과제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고 물어봐서 잠깐 전화했어요. 아홉 시 십육 분. 어서 공부해, 공부해, 공부해. 안녕? <laughs> 일리 안녕? 비 안녕? 비? 귀찮게 하지 마. 응? 바보지. 저, 저를? <laughs> 패션 테러리스트인데 완전. 수업하기 전까지 두 시간 이십 분 정도 남았기 때문에 사람이 많이 없기를 빌며 여권, 지갑, 스터디 퍼밋, 돈, 핸드폰 가자! 햇빛 장난 아니야. 무서워.
에이티엠을 보고 가고 있었지 뭐예요. 지점이 아니라 에이티엠을 찍고 가고 있었어서 돌아가는 <laughs> 중입니다. 아, 진짜. 카드를 얻었습니다. 근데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려가지고 수업에 늦겠어요. 도착! <laughs> 완전 아슬아슬하게 왔어. 그리고 키쉬도 데워가지고 왔어요. 점심을 못 먹어가지고. 맛있는 키쉬. 딱 이십육 분에 도착해서 오자마자 세수하고 손 씻고 세수하고 물 받고 키쉬 돌려가지고 왔어요. 오늘따라 교수님이 늦게 시작하네? 감사하게도.
Um, continue on chapter fifteen. We will finish this chapter.
This looks so good.
The seafoods. And this is, I don't know what to call. <laughs>
Is it like a dumpling?
No,
No. What's in it?
like a carrot, like a curry.
Oh, mm, yum.
You owed becomes smaller and smaller. Okay, and every time you pay your money, okay, uh, the interest will be based on the money you still owed.
일, 이, 팔.
And